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화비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하루 안 찍었다고 한화비전은 왜 안 찍나요? 라는 댓글이 아 여기저기 <laughs> 영상에서 많이 달려서 아침부터 찍습니다. 뭐 문제 될 거 없는데 어제 뭐 사실 소부장 이수페타시스 빼곤 다 빠졌잖아. 뭐 삼성전자도 빠지고 한화비전도 빠지고 뭐 동진쎄미켐도 빠지고 한미반도체는 육 퍼센트 이렇게 빠졌어. 뭐 미친듯이 떨어졌었잖아. 어, 얘는 뭔데? 이거 넥스트레이드지? 범인은 넥스트레이드지? 아니야. 넥스트레 아 지금 시간이 전일 그게 안 나오는구나. 야, 씨, 이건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빠지다 보니까 뭐 사실 한화비전 이 정도면은 그냥 양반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돼요. 그래가지고 뭐 사실 별 생각이 없었고 어제 좀 영상들 다른 것도 찍다 보고 나, 나도 좀 바쁘기도 하고 목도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안 찍었는데 한화비전 괜찮은데요. 뭐 일단은 이쪽에 꺾이는 구십 도 라인 뭐 택도 없죠. 이 여기에 닿기에는 음봉 양봉 음봉으로 떨어졌다. 음봉 그냥 딱 여기 버티고 있네. 뭐 얘가 왜 얘가 왜 문제가 되나요? 그러니까 문제 한 개도 안 돼요 지금. 걔 안네. 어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걔 안네. 얘 왜? 뭐가 문제인데? 왜 또 화가 났는데 안 찍는다고. 그러니까 아무 걱정과 미련이 없는 그런 상태고요. 저 한화비전 평균 단가 육만 이천 원이에요. 육만 이천백 원이에요. 나 얘요. 이날 샀어요. 이날. 이날 사가지고 이날 사가지고 위로 쭉 올라갔거든. 다음날 냅뒀어요. 그러고 나서 쭉 떨어지는데 이 트럼프 때문에 염병 난 거죠. 그랬을 때 내가 다른 종목들 물 안 탔었거든요. 얘만 여기서 물 탔어요. 코스피 육 퍼센트 올라간 날, 이날, 이날, 이날 탄 거야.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갔는데 여기서 안 팔았어요. 그리고 또 쭉 떨어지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팔 생각 없어요. 얘요, 목표가 한 십오만 원을 봐도 돼요. 뭐 보안, 솔루션 이런 게 사실 얘 뭐 본연 그건데 결국은 티씨 본더를 만드는 반도체, 그 다음에 한화그룹의 무기를 만들고 폭약을 만드는 그러한 무기 시스템의 반도체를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즉 한화비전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뭐 그래가지고 뭐 사실 막 크게 걱정할 것도 없고 뭐 개하는 거 같은데 얘를 왜 이렇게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좀 많이 떨어지고 또 훅 떨어질까봐 걱정이 돼서 그러신 건가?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지금 떨어지는 과정에서 저점들이 한번 내려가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탱할 지점들을 계속해서 지탱하면서 움직이는 이 무빙 자체는 반도체 소부장이 떨어지면서 떨어졌다 뿐이지 뭐 차트적으로는 문제가 없고 돈이 빠져나간 것도 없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걱정을 할 필요는 없어요. 뭐 이걸 왜 이렇게 걱정하는지 나는 이해도 안 되고요. 그냥 꽉 잡고 들고 가시면 됩니다, 형님들. 다시 말하지만은 아유, 쫄지 마. 반도체 아저씨 언제 이런 거 틀리는 거 봤습니까? 그냥 냅두면 알아서 올라갈 거예요. 아유, 쫄지 마요, 쫄지 마. 어, 진짜.
아, 근데 이게 시장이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네 시 사십 분, 네 시 반 정도 되는데, 아니, 아, 미국 시장이 지금 아직까지 진행 중인데도 뭔가 오르는 것 같으면서도 못 올라. 어, 뭐 테슬라, 엔비, 엔비디아 이제 좀 빠질 때 되긴 했지. 엔비디아 좀 빠지고 테슬라 조금 오르고 의미가 없어. 거기에다가 조금 아쉬운 거는 에스앤피 빅스가 또 양봉자리라는 거. 이게 이 얘가 올라가면 안 올라가거든. 어, 여기에다가 지금 근데 그런데도 비트코인이 지금 십이만 불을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아저씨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요거 버티면 비트코인 또 십이만 불 넘어갈 거라고. 왜 요번 랠리에서 힘 조금 더 받으면은 얘는 십오만 불까지도 가능하다고 봐요. 또 반도체 아저씨 믿고 또 비트코인은 사지 말고요. 아, 그래가지고 시장이 좀 계속해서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런 이야기를 내가 했던 거야. 어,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 시장이 떨어질 때도 있고, 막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뭔가 시장이 막 오르, 뭐 올랐다고는 하는데 오른 거 없이 그냥 계속 해가지고 뭔가 찝찝한 시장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아, 뭐 이런 시장에서 멘탈이 나가는 일도 많거든요. 지금 일단 제 어제 매매한 건데 이렇게 봐서는 솔직히 모르겠죠. 어, 그렇지. 어, 이거 어제 매매한 거 맞냐? 이거 어제 아닌 거 같은데. 어, 이거네. 어, 어제 매매한 거 제가 캡처를 한 건데 그냥 봐서는 잘 모를 거야. 근데 뭐 대충 보시면은 제가 사실은 물렸다라고 했던 에코플라스틱 최근에 진입한 재명이 형님 정책주죠. 어, 그런데 얘 조금 강력하게 지금 어, 좀 올라왔다 정도. 그러면서도 지금 뭐 기타 종목들 다 뭐 나쁘지 않게 무난무난하게 가고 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반도체 아저씨 루닛의 마이너스 폭이 좀 많이 커졌다. 그다음에 현대힘스 마이너스 폭이 좀 커졌다. 한 요 정도인데 뭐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수익 나는 종목들이 훨씬 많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멘탈이 지켜지는 거야. 뭐 그냥 가볍게 그냥 최근에 매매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그냥 형님들한테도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내가 영상 찍는 종목들에 대해서 디테일한 이 매수 매도점을 좀 보여드리는 건데, 그냥 단순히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에코플라스틱 제일 먼저 이야기했던 건데 얘도 보시면은 그렇죠. 에코플라스틱 매수가 삼만 칠천구십 원 이하. 어. 자, 이거 솔직히 말해가지고 사자 말자 물렸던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이날, 이날 쫙 올라가다가 살짝 떨어질 때 이때 산 거예요. 삼만 칠천구십 원 이하. 시초가도 아니고 그냥 눈에 딱 띄었어. 이거 왠지 사야 될 것 같더라고. 떨어지다 받쳐졌잖아. 야, 따마 그랬는데 씨 떨어지다가 <laughs> 야, 이틀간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칠 퍼센트인가까지 가서 영상을 찍을 때 나도 물렸습니다, 형님들. 그렇지만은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 반도체 아저씨 내가 투자한 종목도 물렸다고 하면 얼마나 쪽팔리겠어요. 근데 애지간하면 내가 말한 게 맞고 결국은 받아서 올라가고 많이 떴을 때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었는데 뭐 그냥 일단 홀딩한 거지. 이재명 정책주를 애지간하면 더 간다고 보니까. 어 그래가지고 뭐 사실 내 매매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요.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보니까. 뭐 매도를 할 때도 아마 형님들한테도 이야기를 해드리겠죠. 여기에다가 뭐 지금 최근에 또 내가 뭐 샀냐? 어, 이게 제일 최근에 산 거고. 아, 이수페타시스 이것도 보시면요, 뭐 아주 최근은 아닌데 얘도 뭐 그렇잖아. 내가 매매를 하고 반도체 아저씨 시그니처 같은 친구인데 얘가 평생을 사만 오천 원을 못 뚫어줬단 말이에요. 일 년 동안에. 일 년 동안 사만 오천 원을 못 뚫어주다가 결국은 이게 지금 뚫은 건데 이 뚫어주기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진짜 희한하죠. 이 종목을 잘 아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거야. 내가 들어간 게 이날이거든요. 이날. 어, 어, 어. 이날이 유월 십일이야. 이날. 이날이 유월 십일이고 이날 들어가서 다음날 뿡 뜨고 뚝뚝뚝뚝뚝뚝 계속 올라갔다고. 얘도 그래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넘게 나오고 있고. 뭐 여기에다가 대한항공. 아, 이게 제 어제 산 거구나. 대한항공 어제 샀어요. 대한항공 내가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주말에서도 이야기하고 이거 일정 이거 이상 올라가면 나 무조건 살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넘어가가지고 딱 이 여기에서 비비길래 이만 사천팔백 원이었나? 그냥 샀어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부근. 아, 사가지고 쫙 하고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얘 더 올라가겠죠. 뭐 요런 매매들. 여기에다가 뭐 휴림로봇 같은 거. 휴림로봇도 주말에 영상 찍고 나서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말에 영상 찍고 월요일날 시초가에 들어가서 쫙 하고 올라간 거야. 살짝 떨어져다 받아줬는데 얘는 더 올라가겠지. 어, 애지간하면 더 올라가가지고 또 나한테 큰 수익을 남기겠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솔직히 반도체 아저씨가 이런 거 잘 안 틀리거든요. 해서 지금 요 최근에 찍은 종목들만 봐도 뭐 이수페타시스 삼십 퍼센트 한 달 넘었으니까 휴림로봇 삼십 퍼센트에 이제 칠월 이제 칠월 달에 산 건 한 자릿수인데 아마 더 올라가면서 이제 수익률을 크게 가지고 가겠지. 요거 그냥 형님들 아까도 말했죠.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뭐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예요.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대신에 나는 그냥 유튜브 수익 나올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다른 게 아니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걸로 유튜브 수익 쌓이고, 제가 지금 구독자가 만 오천 명이거든요. 한 삼만 명 이렇게 되면 유튜브 수익은 더 많이 쌓일 거고, 이거랑 지금 주식 수익, 뭐 제가 애가 셋이라서 새끼들 키우고 남는 돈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이제 좀 수익을 내서 애들 키우는데 그 남는 돈 좀 보태가지고 제가 뭐 유기견 센터라든지 안 그러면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데 조금 도와주고 있거든요. 유기견 센터는 제가 요즘에 주말마다 봉사활동 지금 일박 이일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애들 데리고. 여름에 좀 할 거 많거든요, 여기. 그래가지고 개들 씻기고 산책하고 뭐 그러는데 하고 있어요. 어, 유기견 봉사활동 좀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좀 주식이랑 똑같아. 얘네들 그냥 냅두면요 십오 소에서 안락사 겁나 시키거든요. 근데 진짜 얘네들도 한 달, 뭐 두 달 이렇게만 버티면은 사실 또 결국은 또 괜찮은 주인 만나가지고 또 잘 살거든. 그러니까 주식이랑 똑같잖아. 지금 손절 안 해도 되는데, 그거 괜히 손절 안 해도 되는데 그거는 똑같아. 그리고 고아원도 뭐 마찬가지야. 얘네들 뭐 가끔씩 사회적 인식으로 안 좋게 보는 눈이 있던데 얘네들이라고 부모 없이 태어나고 싶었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봉사활동 해가지고 교육봉사 했는데 잘 사는 애들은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선생님 저 월급날인데 씨, 밥 한번 먹죠 하면서 막 그래. 자기가 밥 사준다고. 아휴, 그 또 서울에 있는 애들은 또 보면은 내가 어떻게 얻어먹습니까? 그 돈을. 그냥 내가 맛있는 거 사주지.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얘네들 좀 도와주려고 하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아무 좀, 좀 눌러주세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형님들 이거 뭐 개인 매매 하는 거 이거 따라하시면 수익 많이 나올 거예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받아가세요. 뭐 이거 별거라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놔주세요.
어, 그리고 여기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야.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